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아이지에서 서비스 로봇 파트에서 근무하고 있는 맹채윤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아이지는 전기, 전자, 기계, 로봇, 그리고 정보통신 분야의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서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번 아이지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IMOBA라는 서비스 로봇 브랜드로 이번 전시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 물류 로봇은 최대 120kg의 하중을 견디게 설계되었는데요. 부드러운 시동과 안정적인 주행, 그리고 안전한 브레이크 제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휴대폰이나 태블릿 PC에서 운영이 가능하고요. 원격 매핑 지원이 가능해서 직접 로봇을 끌고 다니지 않아도 사람이 PC에서 간편하게 매핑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서빙 로봇은 부드러운 주행과 세세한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일단 최대 4개의 트레이고요. 하나에 10kg 해서 총 40kg까지 이제 중량을 견딜 수 있습니다. 원격 매핑 지원이 가능해서 직접 끌고 다니지 않아도 매핑이 가능하고요. 무겁고 뜨거운 음식을 대신해서 연속적으로 여러 테이블에 한 번에 배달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소개드릴 로봇은 안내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인데요. 이번 전시회에서 저희 대신에 이제 사람들에게 로봇을, 저희가 들고 나온 로봇을 소개하거나 춤을 추면서 엔터테인먼트 요소를 제공하거나 챗GPT 서비스도 이번에 탑재를 해서 사람들이 이제 생성형 AI를 체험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가 소개드릴 제품은 청소 로봇인데요. 먼저 카페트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이 한 대 가지고 여러 장소를 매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얘한테 이제 지도를 그 카드가 따로 있는데 그 카드만 보여주면은 아, 여기구나 하고 얘가 알아듣고 바로 그 해당 장소를 청소를 시작을 하는데요. 요 한 대만으로도 충분히 여러 장소를 청소 가능하고요. 청소가 끝나면 여기 알림을 보내줘가지고 청소가 끝났음을 알 수 있게 됩니다.